인천항. 이른 아침부터 먼 곳으로 드나드는 커다란 무역선들과 물자들을 싣는 기중기 소리로 분주하게 움직이기 시작한다. 그 거대한 배들 사이로 복음을 실어 나르는 배 한나호도 모처럼 분주한 하루를 시작한다. 오늘은 두 달간의 인천항 사역을 끝내고 여수로 출항하는 날이다. 닷줄을 땅에서 풀어 배 위로 정리를 하고 도선사의 지시에 따라 항구를 나선 지 한 시간이 지나자 인천항을 완전히 빠져나가게 되는 갑문이 보이기 시작했다.
All station stand by. All stand by. All station stand by.
선장의 지시에 따라 모든 선원들이 각자의 위치로 향하고 배는 본격적인 항해를 시작했다. 항해가 시작되자 배 안에 있던 사람들이 하나둘 나오기 시작한다. 한나호에서 사역하고 있는 조영일 선교사.
어, 한 항구를 떠나고 어, 또 이런 항구를 나가는 그런 순간에는 그런 여지껏 받았던 두 달간 받았던 축복과 기쁨들을 동시에 가지고 있으면서 동시에 어, 저희들이 앞으로 가야 할 그 다음 항구에서 어, 기다리고 있는 모든 두려움들, 그런 시작해야 되는 그런 것들에 대한 어, 어려운 마음들, 그것을 항상 동시에 가지고 그 두 가지 마음이 교차하는 그런 이상한 마음, 예, 어떻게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마음속에 항상 항해를 하곤 한답니다.
곧 이 년간의 사역을 마무리하는 그이지만 그 또한 새로운 긴장과 기대감으로 바다로 나간다. 항해가 시작되고 선원들은 더욱 바빠지기 시작한다. 밤낮 없이 항해는 계속되고 엔진실 형제들은 이십사 시간 삼 교대로 엔진에 기름칠을 하면서 언제 있을지 모를 만약의 사태에 대해 긴장하고 준비한다. 기관실은 배의 상태를 계속 점검하고 안전하게 목적지에 갈 수 있도록 돕는 일을 한다. 스튜어드 파트의 자매들은 하루 세끼 식사와 더불어 배멀미를 하면서도 힘든 일을 해야 하는 선원들을 위한 특별 간식까지 준비하느라 쉴 틈이 없다.
조영일 선교사는 배 안의 모든 사역을 총괄적으로 계획하고 진행해 나가는 일을 맡고 있다. 이천이 년 아내와 함께 승선한 후 한동안 해양경찰이었던 군 시절 특기를 살려 항해부에서 일을 했었고 얼마 있지 않아 사람들을 잘 조직하고 일을 잘 진행해 나가는 조선교사의 장점을 살려 오십여 명의 사역자들이 맡은 바 임무를 잘 해낼 수 있도록 돕는 일을 하고 있다. 조영일 선교사는 대학 시절 교회에서 촌장으로 선교 코디네이터로 교회 구석구석에서 열심히 봉사하고 많은 사람들을 섬겼다. 안산 동산교회 대학부가 크게 부흥하면서 오랫동안 선교 동원가의 꿈을 갖고 기도하던 조영일 선교사는 구체적인 선교적 비전을 품게 됐다. 그래서 당시 교제하고 있던 지금의 아내인 조선정 선교사를 전도해 교회를 열심히 섬기고 여러 가지 선교 훈련을 받으면서 해외 선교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함께 확인하게 되었다. 그 후 여러 선교 여행과 비전 트립을 통해 선교에 대한 마음을 계속 확신하게 되면서 이천이 년 결혼해 한나호에 승선하게 됐다. 한나 이 호는 인천을 출발해 쉬지 않고 서쪽 근해를 항해하고 있었다. 배의 기울기를 볼 수 있는 추가 심하게 기울어져 있다. 기울기는 계속 심해져서 벽을 짚지 않고는 걸어다닐 수 없는 정도까지 됐다.